자, 오늘은 이천, 이천숭이 그냥 요괴 메카드 어 다들 아시죠? 자, 얘가 나찬, 얘가 주인공이죠. 이소벨, 뭐 리안, 반다이, 공주이, 뭐, 뭐 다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터닝 메카드랑 거의 비슷하게 만들, 만들었습니다. 자, 메카드가 거의 좀 똑같거든요. 메카드가. 잠깐 메카드 좀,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 보시면 메카드가 좀 똑같습니다. 자, 비교해 보자면 요거, 이 영어 보이죠? 이 영어들, 예, 터닝 메카드랑 이 영어랑 똑같고, 요, 그리고 여기, 여기 있는 것도 여기가 좀 은근 좀 똑같습니다. 예, 좀 다르게 나온 것 같고, 공룡 메카드도, 예, 공룡 메카드도, 예, 똑같네요. 예, 좀 카드는 다르게 만들었으면, 네, 짜잔, 고래킹 더하기 이천숭이, 예, 뭐 세트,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얘가 고래죠, 고래, 고래고, 얘는 원숭이, 그냥 이천숭이, 원숭이라고 보시면 되고, 메카드는 랜덤으로 세 장. 근데 호랑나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자, 뒤에 보시면 뭐 배틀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배틀. 음, <clears throat> 제가 배틀을 안 해봐가지고, 네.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짜잔, 짜잔. 자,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수입한, 자, 제품이고, 초, 초이라 컨텐츠 팩토리로, 어, 어, 구입을 했습니다. 짜잔. 나와 주시오. <clears throat> 네, 난장판이 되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양해해 주시고, 자, 메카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다, 까, 다 깔게요. 자, 이천숭이 카피카피 몽키, 어, 역시 호랑나비 나왔네요. 호랑나비, 타이거 클로, 미스터 문의 문내비 파워. 예. 뭐, 저는 이천숭이만 구입했는데, 아, 코독도 있고, 그냥 요괴 메카드가 아까 다 여러가지 다 있는데, 그냥 이 세트, 이 세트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야, 오, 만지는 느낌은 좋은데요? 오, 만지, 어, 만지는 느낌 좋고, 자, 속성은 블루. 자, 일부, 그냥 일부러 블루로 썼습니다. 나용, 아니, 나용찬이나 다, 나용찬이 아니고, 나찬이 블루 속성이니까, 자, 바로 접는 방법은 뭐, 쉬워요. 예. 뭐 슈팅마크가 아니라 비슷한 느낌. 예. 슈팅마크는 비슷한 느낌이고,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 보여드려야 되나? 그냥 빨리 찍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냥 대충 보여드릴게요. 어, 또 있네. 아, 이건 사용 설명서 또 들어있는데, 여기에 뭐 고래킹 뭐 요거 좀, 네, 아무거나 들어있고, 네, 콘돌킹 뭐 여러가지 있는데, 아, 넘어갈게요. 아, 이, 이걸로 여기 판 좀 깔아야겠습니다. 네, 죄송하고 그냥 바로, 이제 바로 마칠게요, 여러분들. 짜잔. 뭐 정리 방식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니까, 네, 좋고 그냥 해주시고, 자, 그냥 매크드 세정 깔아주시고, 그냥 이거, 자, 이거 여기다 그냥 발사하면 됩니다. 발사하시면 되고, 자, 나와주시고, 아유, 아우, 이게 튕겨 나갑니다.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 몽키몽키. 이천숭이 사용 기술을 모르겠네. 예. 아, 아, 점수는 십 점 획득했습니다. 아이고, 십 점. 아까 블루 속성이었죠? 이 속성. 얘는 십 점을 획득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제가 갖고 있는 게, 예, 고래킹이 있었습니다. 예, 좀 오래돼가지고. 이거, 아니요. 자, 그러면 써니꼬꼬 이죠? 네, 뭐 이천숭이 요기볼 두 개 생겼네요. 뭐 아무, 아무 데나 생기면 되는데, 이것도 뭐 품, 품질은 잘 모르겠는데, 이건 이게 품질이 좋습니다. 지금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일 번. 네. 피자마크는 똑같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예, 이벤트 조만간 할 겁니다. 예. 아이고, 씨, 변신 안 되네. 예. 안녕히 계세요.